안녕하세요. 토토법칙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스포츠를 전문적으로 공부하며 매일 경기 및 배당 등 수시로 확인하니 좋은 결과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도 제 노하우로 고배당 공유해보겠습니다. 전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만 다같이 함께해요. 오늘도 분석 시작합니다. 홈팀 알와흐다는 ACLE 서부 4위로 1승 1무 승점 4점을 기록하며 순항 중입니다. UAE 프로리그에서도 2위에 올라있으며 시즌 초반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최근 공식전 10경기에서 7승 3무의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안정된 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CL이 1차전에서 알이티하드를 2-1로 꺾었고 2차전 트락토르 원정에서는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두 경기에서 단 1실점만 허용한 짠물 수비가 돋보입니다. 공격진은 시리아 대표 공격수 오마르 크르빈을 중심으로 결정력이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3승 2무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그중 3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수비 조직력이 강점이지만 2경기에서 무득점에 그쳐 공격력의 기복이 드러납니다. 부상이나 징계 이슈가 없어 최상의 전력으로 나설 수 있습니다. 원정팀 알두하일은 ACL이 서부 9위로 1무 1패 승점 1점에 머물러 있습니다. 카타르 스타스 리그에서도 6위에 위치하며 다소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ACLE에서는 알힐랄에 1대2로 패했고 알아흘리와 2대2로 비기며 아직 첫 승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두 경기에서 3득점 4실점을 기록하며 공수 불안이 노출됐습니다. 필리페 쿠티뉴, 마이클 올룽가 등 스타 플레이어들이 있지만 팀의 밸런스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공식전 5경기에서 1승 2무 2패로 분위기가 좋지 않으며 수비진의 부상 공백이 큽니다. 센터백 압두 디알로와 투타, 측면 자원 이스마일 모하마드가 이탈하면서 조직력이 무너졌고 최근 2경기 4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공격진의 화력으로 수비 약점을 만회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역대 맞대결 8경기에서는 알두하일이 4승 2무 2패로 우위를 점했습니다. 가장 최근인 2019년 ACL 맞대결에서는 두 팀이 1승씩 나눠 가졌습니다. 이번 대결은 안정된 수비를 앞세운 알와흐다와 수비 불안에 시달리는 알두하일의 맞대결입니다. 개인 기량 면에서는 알두하일이 우세하지만 팀 조직력과 분위기는 알와흐다가 앞서 있습니다. 수비진의 연쇄 부상으로 원정 부담이 큰 알두하일은 힘든 경기가 예상되며 알와흐다가 짠물 수비와 효율적인 경기 운영으로 근소한 우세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팀 알쇼르타는 ACL이 서부 11호 1무 1패 승점 1점을 기록 중입니다. 이라크 리그의 전통 강호이자 디펜딩 챔피언으로 자국 리그에서는 8회 우승의 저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시아 무대에서는 고전하고 있습니다. ACL이 1차전에서 알사드와 1대1로 비겼고 2차전 알가라파에 0대2로 패하며 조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끈끈한 수비 조직력을 앞세워 선수비 후역습 전술을 구사하지만 두 경기에서 단 1득점에 그친 빈약한 공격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최근 공식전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중 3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할 만큼 수비 안정감이 돋보입니다. 다만 ACLE 무대에서는 득점력 부재가 뚜렷합니다. 시리아 대표 공격수 마흐무드 알마와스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하지만 확실한 해결사가 부족합니다. 부상이나 징계 이슈는 없어 최상의 전력으로 나설 전망입니다. 원정팀 알이티하드는 ACLE 서부 11위로 2패, 승점 0점에 머물러 있습니다. 사우디 프로리그에서는 3위에 오르며 강한 전력을 보여주지만 ACLE 무대에서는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1차전 알와흐다에 1대2로 패했고 2차전 알힐랄에 0대1로 패하며 조 최하위로 처졌습니다. 카림 벤제마, 은골로, 캉테, 파비뉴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포진해 있지만 팀은 아시아 무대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원정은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절박한 경기입니다. 최근 리그 3연승의 좋은 흐름이 ACL이 2연패로 끊겼습니다. 특히 두 경기에서 단 1골에 그친 빈약한 공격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중원의 핵심 파비뉴가 부상 중이며 공격수 무사 디아비와 수비수 아메드 샤라일리의 출전도 불투명합니다. 핵심 자원들의 이탈로 전력 누수가 심각하며 수비 조직력 저하가 우려됩니다. 두 팀은 과거 단 한 차례 맞대결한 적이 있으며 2023년 아랍 클럽 챔피언스컵에서 알이티하드가 카림 벤제마의 결승골로 2대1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전력상으로는 알이티하드가 우세하지만 이번 경기의 상황은 알쇼르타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알쇼르타는 홈에서 최상의 전력으로 나서는 반면 알이티하드는 핵심 선수들의 부상 공백과 원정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알쇼르타가 탄탄한 수비로 알이티하드의 화력을 견제한다면 접전이 예상되며 결국 알이티하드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있습니다. 홈팀 샤르자는 ACLE 서부 3위로 1승 1무 승점 4점을 기록 중입니다. UAE 프로리그에서는 중위권에 머물러 있지만 ACLE 무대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차전에서 알가라파를 4대3으로 꺾었고 2차전 알사드 원정에서는 1대1로 비기며 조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K리그 출신 조유민이 중심을 잡은 수비라인과 미랄렘 파니치, 우스만 카마라가 이끄는 공격진의 파괴력이 돋보입니다. 특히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자랑합니다. 다만 최근 리그 2연패로 분위기가 좋지 않고 5경기에서 9실점을 허용하며 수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ACLE에서는 2경기 5득점으로 막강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핵심 수비수 조유민과 공격수 루안 페레이라의 부상 여부가 변수로 작용합니다. 두 선수의 결장은 공수 양면에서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원정팀 트락토르는 ACLE 서부 8위로 2무 승점 2점을 기록 중입니다. 이란 프로리그 선두를 달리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끈끈한 조직력과 탄탄한 수비가 강점입니다. ACLE에서는 샤밥 아라흘리와 1대1, 알와흐다와 0대0으로 비기며 두 경기 연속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이 경기에서 단 1실점만 허용할 정도로 수비는 안정적이지만 1득점에 그친 공격력은 다소 아쉽습니다.
공식전 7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무승부가 많다는 점이 과제입니다. 공격의 핵심인 도마고이 드로즈덱이 징계로 결장하고 중원의 중심 세예드 메흐디 호세이니가 십자인대 부상으로 이탈한 점은 큰 전력 손실입니다. 양팀은 통산 3차례 맞대결에서 1승 1무 1패로 팽팽하게 맞섰으며 가장 최근인 2023년 8월 플레이오프에서는 샤르자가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두 팀 모두 핵심 전력의 부재가 변수로 작용합니다. 샤르자는 수비의 조유민, 트락토르는 공격에 드로즈덱이 빠진 상황입니다. 샤르자는 홈 이점을 살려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고 트락토르는 강한 수비를 바탕으로 역습을 노릴 전망입니다. 전력 누수가 심각한 만큼 양팀 모두 쉽게 승부를 가르기 어려워 무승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팀 알아흘리는 ACLE 서부 2위로 1승 1무 승점 4점을 기록 중입니다. 사우디 프로리그에서도 7위에 올라있으며 시즌 초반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ACLE에서는 1차전 나사프를 4대2로 완파했고 2차전 알두하일 원정에서 2대2로 비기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야드 마레즈, 호베르토 피르미누, 프랑크 케시에 등 유럽 무대에서 활약했던 스타들이 포진해 있으며 2경기 6득점으로 폭발적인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최근 공식전 10경기에서 7승 3무의 무패를 이어가며 절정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두 경기 모두 멀티 실점을 허용한 만큼 수비 집중력은 개선이 필요합니다. 부상이나 징계 이슈는 없습니다. 원정팀 알가라파는 ACLE 서부 6위로 1승 1패 승점 3점을 기록 중입니다. 카타르 스타스 리그에서 3위를 달리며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ACLE에서는 1차전 샤르자에 3대4로 패했지만 2차전 알쇼르타를 2대0으로 꺾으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출신 호셀로와 알제리 대표 야신 브라히미가 이끄는 공격진은 위협적입니다. 최근 공식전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로 기복이 있으며 1차전에서 4실점을 기록했던 수비가 2차전에서는 무실점으로 안정감을 되찾았습니다. 다만 주전 골키퍼 칼리파 아부바카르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게 되어 백업 골키퍼의 경험 부족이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두 팀은 역대 10번 맞대결에서 알아흘리가 4승 3무 3패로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2025년 2월 친선 경기에서는 알아흘리가 4대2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객관적인 전력, 최근 폼, 그리고 홈 이점까지 모두 알아흘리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알아흘리는 강력한 공격진을 앞세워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알가라파는 주전 골키퍼의 공백으로 인해 수비 안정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알아흘리가 홈에서 화려한 공격력을 앞세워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영상의 최종 조합을 못 드리는 이유는 경기 시작 전까지 배당 변동, 선발 라인업, 각종 이슈 때문에 좀 더 최종 조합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스포츠 정보방에선 경기 전 각종 이슈들 확인하여 최종 조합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다들 편하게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세요. 물어보는 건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다들 당첨으로 행복 토토합시다.